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더 그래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더그래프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200원이었던 코인이 순식간에 600원 이상 급등을 보이면서 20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요. 자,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200% 오르다 보니까는 지금은 현재 상당히 조금 소강 상태로 쉬어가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 다행스럽게도 전저점 구간에서 아랫꼬리가 달리고 반등에 성공을 했죠. 자, 이 구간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디에요? 바로 직전에 있었던 고점 구간이기도 하죠. 자, 역시나 과거에는 강한 저항선이었지만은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순간은 뭐다? 이제는 강력한 지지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바로 앞전에서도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었고, 지금 같은 경우에서도 그 부분에서 지금 반등에 성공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바로 직전에 있는 이 지지선이라고 해서 가격을 보시게 되면은 뭐 한 300원 정도 되는데, 이 무조건 300원에서 지지된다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300원 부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300원, 310원일 수도 있고 320원, 330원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살짝 밑으로 내려가서 290원, 280원일 수도 있어요. 무조건 딱 정해져 있는 라인은 없습니다. 다만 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모습이 그 생각이고, 또한 이 더그래프 같은 경우에서는 300원을 살짝 이탈을 했었지만은 이 부분이 뭐예요? 이 더 그래프에 대한 개별적인 악재가 아니었죠. 뭐다? 전체적인 코인 시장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이 낮은 바로 알트코인 쪽으로 상장 폐지에 대한 언급이 나오자 전체적인 알트 시장의 알트코인들이 밀리기 시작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더 그래프도 역시나 추가적으로 밀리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죠. 하지만은 전일과 오늘 바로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5일선을 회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전저점 부근, 지속적으로 신뢰도가 쌓여 있는 바로 이 전저점 부근에서 이 이제 반등에 성공하고 있고요. 자, 지지선에서 여기서 이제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만큼 반등은 충분히 또 한번 나올 수 있다. 어디까지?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500원까지 열어둘 수가 있겠고, 추가적으로는 직전 고점인 700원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최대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먹을 폭이 좀 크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지금 이 더그래프 같은 경우에서는 좀 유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주봉을 보게 되더라도 여러분들 현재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만들어진 캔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요.
자, 계속 전저점을 이탈하면서 신고가를 경신을 했었고, 자, 여러분들 이 캔들이 뭐예요? 바로 이 망치형이죠. 자, 망치형 이 캔들인데, 망치형 같은 경우에서는 바닥권에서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바닥권 저점 부근에서 이런 망치형 캔들이 발생했다라는 것은 이제는 하락을 멈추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겠다라는 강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살짝 2% 조금 아쉽다라고 하는 거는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다라는 것인데요. 그래도 일단은 캔들이 만들어졌다라는 점, 그리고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망치형이기 때문에 추세 전환을 다음 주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현재 구간에서는 최근에 계속 조정만 받았었는데, 자, 많이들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지치고 힘드실 텐데 지금은 뭐다? 바로 그래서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 조금 지루하고 힘들더라도 현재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발생해 준 만큼 조금 더 보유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더그래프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더 그래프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더 그래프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